헐. <laughs> 이, 이 아이들은 뭐지?
왜?
제가 이렇게 전을 <laughs> 살짝 뒤집는 순간 <laughs> 더 까만 아이가 나와.
몰랐어. 아니, 버리지 말고.
아!
쏘리.
이 전 이름 생각났어.
뭐?
깜전.
깡전?
깜전.
왜?
까만전. 까만전.
근데 좀 자, 좀 자. 이게 다른 간을 안 했어.
왜? 통후추 식었어.
미리 뿌려도 되나? 모르겠다.
통후추 많이 넣었나 봐.
좀 맵지?
응, 좀 맵네.
그래도 뭔가 좀 한국적인 맛을 먹으니까 좀 속이 좀 살 것 같지 않아? 아, 근데 내가 한 가지 알려줄 게 있어. 우리 아까 산 게 김치가 아니었대.
그럼 뭐야 그게?
근데 김치로 이런 맛이 난 거야.
김치야.
아니야. 양배추에 고기를 싼 거야, 그냥.
아, 정말?
한국 김치가 아니었어.
아,
그러니까 김치 담근 그 김치가 아니었는데 하다 보니까 맛이 이렇게 된 거야.
어. 이거 완전히 그냥 한국의 김치전 맛인데?
그지?
조금 짠, 조금 짠. 어, 이거 이름 또 하나 생각났는데 짠전이라고, <laughs> 짠전이라고, 짠전이라고.
뭔데요? 네, 죄송합니다.
이걸로 이름 백 가지는 만들 수 있어.
망했다, 망했어. 망했어. 아, 저 그때 막 기운 하나도 없었어요. 되게 막 나는 진짜 힘들게 뭔가 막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너무 막 탔다 그러고 짜다 그러고 그러니까 <laughs> 김치도 아니지만 김치만 냈잖아요.
좀 짜더라고요. 그래서 좀 장난치느라고 제가 짠전이라고 했는데. 근데 이거 정말 맛있다.
됐어. 됐어.
거짓말 안 하고 진짜.
됐어. 말 다 해놓고 뭘 맛있다야. 됐어. 이제 우리 빵만.
나 맛없다는 말 한 번도 안 했는데.
됐어. 나 이제 요리 안 할 거야. 근데 맛있는데 나는?
맛있어.
됐어.
정말 생각날 것 같아.